일본의 허점이 전세계에 공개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카를로스 곤이라는 일본에서 활동하던 전 닛산 회장이 세금 덜 내고 회사 자금 마음대로 쓴 혐의로 재작년 십일월에 체포됐습니다. 이후 일 차 보석 결정으로 석방됐다가 다시 체포되어 지난해 사월 이 차 보석으로 풀려난 뒤 가택연금 상태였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영화처럼 일본을 빠져나가 일본은 인권을 유린하고 자신을 박해하고 있다며 여기저기 떠들고 다녀서 일본은 망신망신 개망신을 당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과정이 참 극적인 영화 한 편 보듯이 스릴 넘친다 하여 네티즌들은 시나리오가 따로 필요 없다, 이거 가져다 그냥 영화 만들어라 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뭐가 어떻게 됐길래 이 난리들일까요? 이 모든 사실들을 보다 심층적으로 분석해 시청자 여러분의 시사경제 상식의 격을 높여드리는 팩트 맛집 팩트 폭격기 페페티비에서 팩트로 제대로 털어드리겠습니다. 페페티비 팩트체크. 카를로스 곤은 천구백오십사 년 삼월 구일생으로 브라질, 프랑스, 레바논의 국적을 가지고 있는 브라질에서 태어난 레바논계 기업인입니다. 가문 대대로 수완이 좋았는지 할아버지부터 고무, 무역, 농산물, 도소매업, 여행사업을 비롯해서 여러 기업을 거느렸습니다. 카를로스 곤은 천구백육십 년에 베이루트로 이사가서 예수회 소속 학교에서 공부하다가 천구백칠십일 년부터 프랑스에 와서 학업을 이어갑니다. 졸업 후에는 미쉐린, 닛산 자동차, 미쯔비시 자동차, 르노에 재직하면서 부를 축적해온 것으로 알려진 재력가입니다. 르노, 닛산, 미쯔비시 자동차 삼 사 연합체를 이끌던 카를로스 곤 전 회장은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오 년 유가증권보고서에 오 년간의 소득 약 오백억 원을 축소 신고한 혐의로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구일 도쿄지검 특수부에 전격 체포될 때까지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체포 후에 모든 직위에서 쫓겨난 카를로스 회장은 르노와 닛산차의 경영통합 계획에 반발하는 사이카와 히로토 사장을 주축으로 한 닛산차의 일본인 경영진이 자신을 몰아내기 위해 검찰을 앞세워 내부 쿠데타를 일으킨 것이 이번 사건의 본질이라고 주장하며 불구속 수사를 요구해왔습니다. 카를로스 회장은 방어권 보장을 위해 불구속 재판을 받을 권리를 강조하면서 세 차례 보석을 청구한 끝에 지난해 삼월 육일 체포 백팔 일 만에 풀려났습니다. 보석으로 석방된 그는 지난해 사월 삼일 트위터 계정을 열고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진실을 말할 준비를 하고 있다며 기자회견을 열겠다고 예고하는 것으로 일본 검찰과의 전면전을 선포했습니다. 근데 이를 아니 곱게 본 일본 경찰들이 까불지 말라며 카를로스 곤을 다시 체포하였습니다. 곤 전 회장은 기자회견 예고 이튿날인 지난해 사월 사일 별건의 특별 배임 혐의로 네 번째 체포돼 추가 기소됐고 이후 보석을 다시 신청한 끝에 사월 이십오일에서야 해외 출국 금지 등 활동에 엄격한 제한 조건이 붙은 채로 다시 풀려날 수 있었습니다. 두 차례의 보석 과정에서 납부한 보증금은 총 백오십억 원이었습니다.
이후 카를로스 곤 전 회장은 찍소리 안하고 쥐죽은 듯이 있었습니다. 또 에스엔에스를 이용해 자신의 무죄를 항변했다가는 언제든 다시 체포될 수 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냉정함을 되찾은 카를로스는 일본의 사법제도에서 벗어나 국제적인 공론회장에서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겠다는 결심을 하게 됩니다. 곤 전 회장을 둘러싼 일본 검찰의 수사 행태를 놓고는 수사 초기부터 서방 언론을 중심으로 너무 강압적이라는 여론이 돌게 되었습니다. 수사를 맡았던 도쿄지검 특수부는 곤 전 회장이 범죄 혐의를 완강하게 부인하자 최장 이십삼 일로 제한된 구속기간 내에 수사를 끝내지 못하고 별건 수사 형태로 구속기간을 연장하는 무리수를 뒀습니다. 수사 대상을 소득 축소 신고에서 배임 혐의 등으로 확대해 법원에서 별건의 영장을 받아 구속기간을 늘리는 방법을 동원했던 것입니다. 이를 두고 프랑스와 미국 등 서방 언론은 곤 전 회장이 이상한 종교재판으로 몰리고 있다면서 일본 검찰의 편법적인 수사 행태를 비판해왔습니다. 심지어 일본의 마이니치 신문도 곤 전 회장의 일 차 보석 결정이 나온 뒤 사설을 통해 곤 전 회장 사례를 수사 관행을 바로잡는 계기로 삼아야 한다며 체포, 구금 같은 인신구속은 정신적, 육체적 고통을 수반하는 일인 만큼 증거 인멸 및 도주 우려가 있는 경우로 제한해야 한다고 검찰을 꼬집었습니다. 당시 아사히 신문도 특수부 수사 사건에선 피의자가 혐의를 인정하면 풀어주고 부인하면 구속이 길어지는 경향이 나타난다면서 이 때문에 혐의 인정을 압박하는 인질사법이라는 지적까지 나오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세계 유력 언론지들도 들고 일어나서 일본을 비판했습니다. 미국 월스트리트 저널은 곤 전 회장이 일본 법정에서 오명을 씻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 공정한 재판을 받을 수 있을지 여부는 알 수 없다며 일본 사법제도를 비판하는 사설을 게재했습니다. 이런 분위기로 볼 때 앞으로 카를로스 곤 전 회장이 그간 수사받으면서 겪은 일들을 본격적으로 폭로하기 시작하면 일본 검찰은 물론이고 법원까지 곤란한 상황에 빠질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 카를로스 곤 전 닛산 회장이 일본을 빠져나가게 된 대탈주극의 경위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아주 영화가 따로 없습니다. 카를로스 회장은 가택 구금 상태로 주거도 도쿄의 자택으로 제한되고 감시 카메라가 설치되기까지 했습니다. 소지한 프랑스, 브라질, 레바논 여권은 모두 변호인에게 보관됐습니다. 근데 어떻게 나갈 수가 있었을까요? 카를로스 회장의 탈주 계획은 수주 전부터 아내인 캐럴의 주도하에 치밀하게 준비됐습니다. 도쿄 미나토구의 자택에 머물던 곤 전 회장은 크리스마스 파티를 열고 연주자들을 초청했습니다.
프랑스 르몽드는 캐롤이 터키 측과 양호한 관계를 갖고 있는 이부 형제와 함께 준비를 진행했으며 악단을 가장한 민간 경비업체 사람들이 씨씨티비 등 감시망을 피해 곤 전 회장을 대형 악기 상자에 숨겨 빠져나왔습니다. 이 탈주 과정에서 투입된 요원들은 거의 중군사적인 그룹으로 미션 임파서블을 방불케 하며 아슬아슬하게 진행됐습니다. 이들은 크리스마스 파티를 위한 악단으로 가장해 카를로스 곤 전 회장의 자택을 방문했습니다. 탈주를 돕는 요원들은 악기를 상자에서 빼고 통아저씨가 상자에 들어가는 것처럼 몸을 악기 상자에 꾸겨 넣어 카를로스 회장을 숨겼고 크리스마스 캐롤 연주를 몇 곡 진행한 후 아무 일 없다는 듯 유유히 빠져나왔습니다. 카를로스 회장은 모처에서 수일간 숨어 있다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구일 오후 열한 시 십 분 오사카 간사이 국제공항에서 자가용 비행기를 타고 삼십 일 터키 이스탄불에 도착했습니다. 이 과정도 쉽지 않은 과정입니다. 해외 출국을 위해서는 아무리 자가용 비행기로 출국해도 일반 여객과 마찬가지로 출국 수속을 밟아야 하는데 카를로스 회장은 출국 금지 상태였습니다. 근데 대체 어떻게 나간 것일까요? 카를로스 회장은 공항에서의 계획까지 완벽하게 짜놨습니다. 일본 출국 당시엔 외교관과 그 가족의 소지품에 대해 관세 검사가 면제되는 것을 이용해 수화물 검사 없이 악기 상자에 숨어 개인 전용기에 탑승한 것입니다. 이에 대해 일본 국토교통성 측에서는 자가용 비행기를 사용할 경우에도 일반 여객과 마찬가지로 출입국 관리, 검역을 받을 필요가 있어 씨아이큐 검사를 받지 않고 출국했을 가능성은 백 퍼센트 불가능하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엑스선 화물 검사에 대해선 자가용 비행기의 경우 의무화돼 있지 않고 기장 등의 판단으로 생략되는 경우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마디로 일본 검역 출입국 관리 체계의 엉성함이 전 세계로 다 소문났다는 것입니다. 와, 근데 이거 진짜 영화 같네요. 일본 정부는 물론이고 일본 공항까지 비웃듯이 빠져나간 외국 기업인의 대탈주극. 기왕이면 일본 방사능 문제까지 같이 말하고 다녔으면 좋겠습니다. 카를로스는 아내 캐럴과 이스탄불에서 만났고 캐럴은 월스트리트저널과의 취재에 남편과 다시 만난 것은 인생 최고의 선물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사건들은 일본 국내에 머물러야 한다는 보석 조건을 어긴 것이기에 일본과 레바논 간 외교 분쟁으로 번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카를로스 회장은 미국 홍보 담당자를 통해 발표한 성명에서 나는 지금 레바논에 있다. 유죄가 전제되어 있고 차별이 만연해 있고 기본적인 인권이 무시되고 있는 부정한 일본 사법제도의 인질이 아니게 됐다. 불공정과 정치적 박해에서 벗어났다. 겨우 미디어와 자유롭게 의사소통할 수 있게 됐다고 자신의 소감을 발표했습니다. 그렇다면 일본의 아베 신조 총리는 이 사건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생각 없습니다. 대신 후쿠시마 적당히 괴롭히라고 우리나라에 땡깡 피우고 있습니다. 아베 총리는 한국이 도쿄전력 후쿠시마 제일 원전의 오염수 처리 문제를 국제사회에서 반복해서 문제시하는 것을 언급하면서 이같이 말했습니다. 후쿠시마를 괴롭히는 것도 적당히 좀 해주십시오. 실제 한일 정상회담 직후 오카다 나오키 관방부 장관은 사후 브리핑에서 후쿠시마 원전 처리수에 대해 지금까지 국제사회에 정보 제공을 해왔으며 그 방침은 변하지 않을 것이라는 아베 총리의 발언을 소개했습니다. 한마디로 한국이 자꾸 방사능 방사능 거리니까 아베가 짜증났다고 칭얼대는 소리입니다. 어릴 때부터 구급파 할아버지가 오냐 오냐 얼르고 달래고 해달라는 거 다 해주고 그러니까 버르장머리가 없는 거잖아요. 그 할아버지의 그 손주입니다. 으이그. 이제 페페티비의 결론 듣겠습니다.
Conclusion. 페페티비.
아베 신조씨, 그 칭얼대도 소용없어요. 이거 받아주면 또 독도 달라고 하고 제주도 달라고 하고 한국은 원래 일본 영토였다고 하고 슬금슬금 기어오르려는 아주 나쁜 버릇을 가지고 있는데 그렇게 하면 진짜 홍군형 납니다. 어디서 그렇게 땡깡 피우는 버릇을 들여가지고. 안 돼요, 안 돼. 페페티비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페페티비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여러분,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 년에는 원하시는 모든 일들이 기적처럼 이뤄질 거예요. 걱정을 마세요. 진짜 다 잘 될 겁니다. 뭐든지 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기분으로 올 한해 우리 힘차게 시작해봐요. 항상 집안에 평안이 가득하시고 행복하시고 즐거운 날들이 되시길 페페티비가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